지금 제가 나와 있는 곳은 에, 제 조그마한 에, 텃밭입니다. 작년에도 보여드렸는데 이 텃밭에 제가 삼잎국화하고 방아와 작년에 제가 채취한 많은 에, 나물 약초에 씨앗을 뿌려둔 곳입니다. 작년 한 해를 보내고 올해 나와보니까 이 삼잎국화가 굉장히 많이 번식되어 있습니다. 예, 얼마나 많이 번식이 되어 있는지 한번 보시죠. 자, 이렇게 아직은 작지만 예, 많은 개체들이 지금 자라고 있습니다. 지금 봄이 되어서 이렇게 땅을 뚫고 나오는 녀석도 있고, 예, 벌써 뚫고 나와서 아, 제법 자란 녀석들도 보입니다. 자, 뒤쪽에도 이렇게 많은 개체들이 자라나오고 있습니다. 예, 그리고 어, 이렇게 또 강변에서 채취해서 옮겨 심은 녀석들도 나, 자라나오기 시작했습니다. 예, 여기도 이렇게 자라나왔고요. 예, 이 녀석은 제법 어, 키가 좀 컸습니다. 이 삼잎국화를 예, 키다리 나물이라고 합니다. 물가에서도 잘 자라고 물이 없는 곳에서도 잘 자랍니다. 너무나 생명력이 강해서 아, 귀농을 하시거나 농사를 짓는 분들이 잡초 때문에 고생을 많이 하시는데, 이 잡초를 이기는 일 등 식물이 바로 키다리 나물 삼잎국화입니다. 예, 삼잎국화가 이런 봄에 이렇게 자라서 키를 키우고, 또 이름이 키다리 나물인 것처럼 키가 훌쩍 커버리면은 다른 잡초들이 이길 수가 없습니다. 이 삼잎국화를 예, 신선초와 많이들 혼동하시는데, 이 국화 종류이기 때문에 잎을 만져보면은 지금은 어린 개체라서 많이 까칠하진 않지만 조금만 자라면은 잎이 국화처럼 까칠까칠한 것을 볼 수가 있고요. 향도 어, 국화처럼 향이 강한 녀석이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신선초는 매끈매끈합니다. 꽃도 예, 국화와 같은 그런 모습으로 꽃이 피고, 신선초는 구릿대나 어, 그런 것처럼 아주 큰 꽃을 피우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여기는 사진사들의 로망 장소인 창녕 우포늪입니다.
제가 여기에 왜 왔냐고요? 예, 친구의 텃밭에는 삼잎국화가 자라, 이 텃밭에 삼잎국화가 아주 많이 자라고 있습니다. 오랜만에 함께 만나서 이 삼잎국화를 채취해서 예, 고기 위에 예, 쌈을 싸먹으려고 준비하는 과정에 있습니다. 아직 삼월 중순이라서 삼잎국화가 크지를 못했습니다. 아주 어린 순들이 나와 있는데 마음이 급해서 빨리 먹고 싶어서 어린 순이지만 채취를 하고 있습니다. 제가 이곳에서 삼잎국화를 처음 먹게 되었고 그 맛에 한번 먹어보니까 완전 반하게 되었습니다. 처음에는 신선초라고 이야기를 해서 신선초인 줄 알았는데 알고 보니까 삼잎국화였습니다. 자, 이 삼잎국화는 향도 좋고 맛도 아주 좋습니다. 특히 쌈으로 먹으면은 그 맛과 향이 바로 일품입니다. 조금 더 자란 녀석을 잘라서 쌈으로 먹겠습니다. 칼슘, 칼륨, 철분 이런 것들도 풍부하기 때문에 여성들의 부인병에 특히 좋습니다. 향취 나물이라고도 불리는데요. 그만큼 향이 좋다는 거죠. 쌈이나 묵나물로 드시면 참 좋고요. 신진대사를 원활하게 하고 비타민과 무기질이 풍부해서 면역력을 강화시키고 감기 예방에도 아주 좋다고 합니다. 또 피부 세포를 재생하는 데도 도움을 줍니다. 또 지방 세포의 분화를 조절해서 다이어트에도 도움을 많이 주는 것이 바로 삼잎국화입니다. 또 여성들의 생리통에도 좋은 효과가 있다고 검증이 된 나물이 바로 삼잎국화입니다. 예, 이렇게 약초로도 나물로도 너무 좋은 것이 바로 삼잎국화입니다. 시금치 대용으로 나물 무침이나 또 김밥 재료, 된장국, 부침개 등으로도 먹기 아주 좋습니다. 이 부침개로도 아주 맛있게 먹을 수가 있습니다.
예, 삼잎국화는 이뇨작용도 있어서 어, 소변도 잘 배출을 시켜주고요. 또 몸에 있는 독소도 잘 배출시켜 주어서 건강에 아주 이로운 나물이 바로 삼잎국화입니다. 이 삼잎국화를 이 생채로 먹으면은 아주 맛에 반하게 됩니다. 예, 이렇게 조금 뜯었습니다. 해질 무렵 별장에서 이렇게 친구들과 돼지고기를 굽고 쌈으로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그리고 유튜브 올리네.
정말 먹음직스럽지 않습니까? 예, 소고기도 이렇게 준비했습니다. 김치도 또 배추도 준비해서 또 이렇게 새우까지 준비하니까 완전히 잔치가 되었습니다.
있는 사람이 다
돼지고기의 비린맛을 삼잎국화가 완전히 잡아줍니다. 맛도 향도 최고입니다. 얼마나 맛있어 보입니까? 이렇게 예, 돼지고기 쌈으로 먹는 삼잎국화 정말 맛있습니다. 올 봄에는 삼잎국화 잘 키워서 어, 고기와 쌈 싸먹는 즐거운 추억들을 많이 가지시기 바랍니다. 시청 감사합니다.